도규 샤방 티비입니다. 이 뭡니까? 앞에 앞에 반집성, 이 두 번째 판에 두 번째 판에 넉집반, 넉집반. 이야, 무슨 하수바둑이 이렇노? 완전 프로 바둑, 프로 바둑. <laughs> 이러니까 막 밥도 안 먹고 뭐 바둑을 떼빈다 인겨. 뭔겨 진짜 먹고 먹고 진짜 인생의 축소판 바둑이라 하는데, 이야, 반집성에다가 넉집반성에다가 이 뭐 왜 되는 겁니까? 와, 진짜 도규 사방요 하수바둑 맞습니까? <laughs> 반집성에다가 또 넉집반. 아, 넉집반 이것도 힘드는 거. 프로는 넉집반 같으면 돌 던지겠죠. 하수는 그렇지 않습니다. 끝까지 갑니다. 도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공이오 년 유월 일일 첫날 바둑 승부, 기어 반집 승부, 사 점 오 집 승부, 연타로.